정말 무서운 건 그 일이 아무렇지도 않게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심장마비라는 단어는 대부분의 분들께 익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단어를 가까이 두고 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늘 남의 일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생각 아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하루 평균 60세 이상 성인 20명 이상이 급성 심장질환으로 생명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은 평소에 별다른 증상 없이 지내시다가 갑작스럽게 쓰러지신 분들입니다. 그러나 그 갑작스러움도 사실 아주 미세한 신호로 시작된 것이 대부분입니다. 처음에는 가슴이 답답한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속이 좀 안 좋은가 보다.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그런가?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문제입니다. 심장은 멈추기 전 분명하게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는 굉장히 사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더 치명적입니다. 어떤 분은 속 쓰림처럼 느껴졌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턱이 뻐근하다고 표현하십니다. 혹은 손에 약간의 저림이 왔을 뿐이라고 하시죠. 하지만 이러한 증상들이 바로 심장이 보내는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이 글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 혹시 나에겐 해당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생각부터 멈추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심장마비는 전조 증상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눈에 띄지 않을 뿐이라는 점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혼자 계시는 시간이 많은 분들일수록 위험은 훨씬 더 큽니다. 가족이 곁에 없고 외부와의 연락이 단절된 상황에서 신호를 놓치면 구조 요청조차 할 수 없게 됩니다. 결국 아무도 모르게 생명이 위협받는 것입니다. 심장은 인체의 가장 정직한 기관 중 하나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그 신호를 알아채지 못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무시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상황이 반복될까요? 많은 분들이 괜찮겠지라는 마음으로 증상을 지나칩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쉬면 괜찮아질 거야 라는 기대를 품고 자리에 눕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그런 식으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시간이 바로 골든타임이라는 데 있습니다. 이 골든타임은 단 5분, 길어야 10분입니다. 이 시간을 적절하게 활용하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거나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는 평소 건강하던 분에게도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없던 분들도 갑작스러운 스트레스나 혈관 내 노폐물에 의한 혈류 차단 등으로 심장에 큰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나는 건강해라는 생각 오히려 방심을 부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심장마비는 영화에서나 나오는 일이야. 나는 아직은 괜찮을 거야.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벌어지겠어? 하지만 그 순간은 누구에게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에게 더 자주 더 치명적으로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당신은 그 순간을 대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단계에 들어오셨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심장마비는 단순한 질병이 아닙니다. 예측보다 행동이 중요한 위기입니다. 그리고 준비한 사람만이 그 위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날은 갑자기 오지 않았습니다. 심장은 분명 신호를 보냈고 몸은 그 경고를 느꼈습니다. 문제는 그 신호를 받은 이후의 행동입니다. 바로 이 첫 5분이 생사를 가릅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대응해 살아났고 누군가는 단지 5분을 망설이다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심장마비는 절대 영화처럼 한순간에 쓰러지고 끝나지 않습니다. 몸은 반드시 어떻게든 도와달라고 외칩니다. 가슴이 조여오고 팔이 묵직하며 어깨나 턱에 묘한 뻐근함이 생기고 식은땀이 흐르며 호흡이 불편해지는 감각. 이런 신호들이 온다면 그때부터 생존 시간은 이미 흐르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 시간을 어떻게 쓸지가 생사를 결정합니다. 자, 만약 지금 당신이 혼자 있는 상황에서 뭔가 이상한데? 하는 느낌을 받았다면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이 세 가지 단계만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그 자리에 멈추는 것부터 하셔야 합니다. 심장에 부담을 주는 가장 위험한 행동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심장이 불안정해졌을 때 계속 걷거나 일하거나 심지어 말을 많이 해도 심장은 더 빠르게 지칩니다. 이건 고장난 펌프를 억지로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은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시작되었다면 무엇을 하고 계시든 즉시 멈추고 앉으셔야 합니다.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앉거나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기대는 자세가 가장 좋습니다. 특히 등을 뒤로 기대면 심장이 받는 압박이 줄고 호흡도 더 편해집니다.
에이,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야. 이 말은 심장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입니다. 그 순간엔 무조건 쉬셔야 합니다. 당신의 심장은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그 싸움에 힘을 보태지 마세요. 그저 가만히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심장은 다시 살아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둘째, 준비된 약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복용해야 합니다. 혹시 평소에 협심증, 고혈압, 부정맥 등으로 약을 복용하고 계셨다면 그 순간을 위해 그 약이 있는 것입니다. 증상이 시작된 즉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복용하던 심장약을 평소와 똑같이 복용하십시오. 예를 들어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약은 혀 밑에 넣으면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그게 가능한 상황이라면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집에 아스피린이 있다면 단 한 알만 반드시 씹어서 복용하십시오. 아스피린은 혈액의 응고를 억제하고 혈전을 녹여 혈류를 뚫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단 한 알만으로도 심장의 손상을 최소 30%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단 위장병이 있으시거나 이전에 복용 후 알레르기 반응이 있었다면 복용을 피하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야 합니다. 심장약과 아스피린은 심장이 신호를 보냈을 때 가장 먼저 손 내밀 수 있는 도움의 도구입니다. 그걸 망설이느냐, 곧바로 꺼내느냐가 남은 생애의 질을 가를 수도 있습니다. 셋째, 가장 먼저 해야 할 전화는 119입니다. 가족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의 통증을 느끼는 순간 무의식적으로 가족에게 먼저 전화를 거십니다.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혹은 이웃에게. 하지만 이런 선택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당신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당장 의학적 조치를 할 수 있는 구급대입니다. 가족은 그 다음입니다. 그러니 심장의 이상을 느꼈을 땐 가장 먼저 119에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심장마비가 의심됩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쁩니다. 저 혼자 있습니다. 주소는 시동 아파트 동호입니다. 이처럼 정확하고 짧게 말씀해 주시면 구급대는 심장질환 상황으로 판단하고 가장 빠른 속도로 가장 적절한 장비를 갖춘 팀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전화는 길게 하지 마십시오. 신고가 끝나면 바로 끊고 편한 자세로 돌아오셔야 합니다. 말을 많이 하면 심장에 무리가 더 갑니다. 혹시 스마트폰을 쓰고 계시다면 긴급 연락처와 의료 정보를 미리 등록해 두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 이 정보만으로도 처치 방향이 훨씬 정확하고 신속해집니다. 여기까지의 세 가지, 멈추기, 약 복용, 119 신고. 이건 특별한 의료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를 모두 기억하고 그 순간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생존율은 바로 그 실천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몸이 위험 신호를 보냈다면 이제는 머리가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리고 손이 움직여야 합니다. 그 짧은 5분이 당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 수도 있고 혹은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숨이 벅차오르고 손끝이 떨릴 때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앞으로의 생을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119에 전화는 했습니다. 이제 곧 누군가가 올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금은 놓이시나요? 하지만 바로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119 신고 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 이후의 10분이 앞으로의 인생을 바꿉니다. 기억하십시오. 심장은 아직 싸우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단순히 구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심장 손상의 정도, 회복 속도, 그리고 후유증의 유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단순한 기다림이 아닌 생명을 이어가는 행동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첫째, 자세가 생존을 좌우합니다. 심장이 가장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자세는 따로 있습니다. 단순히 눕는 것 혹은 소파에 기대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등을 약간 기대고 상체를 45도 정도 세운 상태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자세는 심장으로 몰리는 혈류를 분산시켜 부담을 줄여주고 동시에 호흡도 훨씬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가능하다면 다리는 살짝 구부리고 무릎 아래에 작은 베개나 쿠션을 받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리 쪽 혈류 순환이 원활해져 심장의 부담이 한층 더 줄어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절대로 바닥에 평평하게 눕지 말 것. 완전히 눕게 되면 혈액이 심장 쪽으로 쏠리며 오히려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반쯤 앉은 자세, 그리고 기대는 형태. 이건 단순한 편안함이 아니라 심장을 살리는 자세입니다. 둘째, 문자 한 통이 구조 속도를 바꿉니다. 이미 119에 신고하셨지만 그 이후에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짧은 문자를 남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이 아파서 119 불렀어요. 문 열어뒀어요. 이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왜 문자인가요? 전화 통화는 생각보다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숨을 고르기 힘들고 말하는 동안 감정이 격해지기도 합니다. 그 자체로도 심장에 부담이 되죠. 반면 문자는 에너지를 거의 쓰지 않으면서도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가족이 뒤늦게 도착했을 때 상황 파악이 훨씬 빠르고 정확해집니다. 특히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문자가 생존 후 초기 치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 병원에 도착했을 때 알레르기 여부, 복용 중인 약물, 평소 증상 등을 미리 의료진에게 전달할 수 있는 연결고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단 한 줄의 문자. 하지만 그 힘은 위기 상황에서 상상 이상입니다. 셋째, 숨 쉬는 방법이 생명을 지탱합니다. 심장마비 초기 증상 중 하나가 호흡곤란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당황해서 숨을 더 빨리 쉽니다. 그런데 그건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옵니다. 빠른 호흡은 심장 박동을 더욱 높이고 혈액 내 산소 포화도를 떨어뜨립니다. 이럴 땐 의식적으로 천천히 깊지 않게 호흡하셔야 합니다. 정해진 호흡법이 있습니다. 코로 4초간 숨을 들이마십니다. 입으로 6초간 천천히 내쉽니다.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 호흡법은 심장의 긴장을 완화하고 불안감도 안정시키며 산소 공급을 극대화해 심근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중요한 건 숨을 너무 크게 들이마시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깊은 호흡보다는 규칙적인 리듬이 중요합니다. 작은 숨, 일정한 리듬, 그게 생존을 지키는 호흡입니다. 그리고 이 호흡은 단지 육체적인 안정뿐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을 줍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확신, 그 마음가짐이 회복의 속도마저 바꾸어 놓습니다. 이 세 가지 행동, 자세, 문자, 호흡. 이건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시간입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대비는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진실을 알면서도 많은 분들이 준비하지 않은 채 하루하루를 보내십니다. 왜일까요? 설마 내게 그런 일이 벌어질까? 그냥 건강하게 살면 되지, 너무 걱정하지 말자. 언젠가 한번 챙기긴 해야지. 이런 마음이 반복되는 사이 어느 날 갑작스럽게 몸이 말을 듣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그 위기를 스스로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그 반대의 상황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누군가는 그날 위기에 빠졌지만 단 한 장의 메모, 단 한 번의 습관 덕분에 생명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 살아남은 사람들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째, 문을 쉽게 열 수 있게 해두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의외로 많은 응급구조 지연 사례가 문이 잠겨 있어서 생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장마비가 오면 의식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현관문이 잠겨 있다면 구급대는 문을 열 수 있는 사람을 찾느라 소중한 시간을 잃게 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은 반드시 준비해 두셔야 합니다. 비밀번호가 있는 디지털 도어락을 사용하신다면 비상시 구급대가 볼 수 있도록 문 옆이나 우유 투입구 안쪽에 비밀번호가 적힌 메모를 붙여두세요. 또는 공동현관 출입번호와 함께 자택 도어락 비밀번호도 함께 기재하면 더욱 좋습니다. 혹은 문은 항상 잠그되 위급시 열 수 있는 방법을 가족이나 이웃과 공유해 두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조치는 겉으로는 작아 보여도 구조까지 걸리는 시간을 수분 단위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분이 생명을 결정짓습니다. 둘째, 휴대폰은 비상장비입니다. 오늘날 누구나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휴대폰을 위기 상황용 기기로는 전혀 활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는 응급 상황에 유용한 기능이 이미 내장돼 있습니다. 긴급 연락 기능. 전원 버튼을 5번 누르면 자동으로 119로 신고되고 지정된 가족에게 현재 위치가 문자로 전송됩니다. 기종마다 설정 방법이 다르므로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의료정보 등록 기능. 잠금 화면에서도 볼 수 있도록 혈액형, 복용 중인 약물, 알레르기 정보, 보호자 연락처 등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도 구조자들이 빠르게 의료 판단을 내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기능만 설정해 두셔도 구조 속도와 응급 대응 정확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족들과 함께 이 기능을 함께 설정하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모두가 한 번씩 따라 해보는 것만으로도 위기 상황에 대한 감각이 달라집니다. 셋째, 응급 키트를 만들고 눈에 띄는 곳에 두세요. 응급 키트라고 해서 거창한 걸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 필요한 건 단 세 가지입니다. 아스피린 한 알, 가족 연락처가 적힌 메모, 119 신고 요령. 이 세 가지를 작은 봉투에 넣고 냉장고 문에 자석으로 붙여두세요. 왜 냉장고일까요? 구조대가 집 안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위치가 바로 냉장고입니다. 주방은 대부분 현관에서 가깝고 불이 꺼져 있어도 냉장고 자체의 하얀색이 눈에 잘 띕니다. 냉장고 안에 약을 넣어두라는 의미가 아니라 위치상 구조대가 가장 빠르게 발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냉장고가 가장 좋은 장소라는 뜻입니다. 이런 키트는 누군가의 생명을 무조건적으로 살리는 장치는 아니지만 심장마비 초기 대응의 순서를 잊지 않게 만들어주고 도움을 주는 이들에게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아스피린 한 알이 그걸 어디에 뒀느냐에 따라 생존 확률이 40%까지 차이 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눈에 띄게 한눈에 보이게 그것이 핵심입니다. 넷째, 가족과의 간단한 약속이 모든 대응을 바꿉니다. 심장마비는 혼자 있을 때 더 치명적이지만 함께 사는 가족이 있다고 해도 알려주지 않았다면 역시 무력합니다. 가족과 아주 간단한 약속을 하나 정해두세요. 가슴이 아플 땐 먼저 119 그리고 문자. 증상이 있으면 절대 움직이지 않기. 구급차 오기 전까지 문 열어두기. 이런 간단한 문장을 가족 단톡방이나 냉장고에 붙여두는 것만으로도 그날의 행동 순서를 자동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실 위기 상황에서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을 할지 몰라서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벌어집니다. 참아볼까? 조금 있다가 병원 가볼까? 가족한테만 전화하자. 이런 선택들이 오히려 생명을 위협합니다. 반면에 평소 딱 한 줄이라도 약속을 나눈 가족은 그 순간 당황하지 않고 순서대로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 가슴이 묵직해지는 어떤 불안감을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괜찮을까? 혹시 내가 그 상황에 놓인다면 제대로 대응할 수 있을까? 그 질문을 오늘 이 자리에서 스스로 던졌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당신은 생명을 지키는 길에 한 걸음 다가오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실천하실 차례입니다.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심장마비가 무섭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생명이 위태롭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혼자 있는 순간에 그 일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혼자의 순간조차 준비된 사람에겐 결코 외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아무도 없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문 앞에는 구조대가 오고 있고 냉장고 문에는 당신을 지키는 정보가 붙어 있고 휴대폰에는 당신의 정보를 본 구급대원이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며 대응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 작은 준비들이 당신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은 오늘부터 준비된 사람입니까? 준비된 사람은 위기를 두려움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위기의 순간을 지켜낼 수 있는 시간으로 바꾸어냅니다. 심장은 갑자기 멈출 수 있지만 당신의 준비는 오늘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누군가의 내일을, 누군가의 인생을 무사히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오늘 누군가에게 생명을 지키는 시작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마음속에 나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 바로 휴대폰을 확인해 보세요. 비상연락처 설정, 의료정보 등록, 이건 누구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생명 지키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지만 그 영향력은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내일을 지켜주는 커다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